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기존 스킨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자랑합니다.
우리의 핑크냥 콜레트는 일본 애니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았고 작은 버블티 카페에서 일하는 점원입니다.
브롤패스 마지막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어요.
브롤패스 플러스엔 두 가지 버전의 색상이 더 있어요. 그린냥 콜레트, 옐로냥 콜레트죠. 브롤패스 플러스는 이따 더 알아보죠. 애니 스파이크, 3D 세계 속의 2D 캐릭터죠. 현대 만화 기법이 반영되어 게임 속에서 더 튄답니다.
애니 스파이크는 보석 299개 스킨으로 구매하면 전설 스킨 패키지를 다 받습니다. 멋진 takedown effect와 귀여운 핀 세트들도 얻는 거죠.
1월에는 월간 브롤패스가 첫 선을 보이면서 브롤패스 플러스도 함께 공개됩니다.
패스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요약해드릴게요.
이제 브롤패스는 in-app 구매만 가능하고 더 이상 보석으로는 구매할 수 없어요.
네?
과금 없이 플레이해도 문제는 없을 거예요. 무료 패스 보상 내용을 업그레이드했거든요. 전에 두 달에 한 번 보석으로 패스를 샀을 때와 같은 양의 보상이 주어집니다.
유료 보상 트랙도 업그레이드 되었어요. 그러니 브롤패스를 사면 더 이득이죠.
마지막 보상 tier에는 항상 스킨이 포함됩니다.
이제 브롤패스 기간이 한 달로 줄어서 지루할 틈이 없을 거예요.
브롤패스 완료 보상이 스타드롭으로 변경돼서 가격이 약간 조정됐습니다.
브롤패스에 특정 brawler가 포함되지 않는 대신에 최대 영웅 희귀도의 brawler나 크레딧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스킨은 계속 패스에 포함되어
토큰은 XP가 됐죠. 이름과 모습만 변했습니다.
패스 혜택으로 1일 XP와 함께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.
브롤패스 구매 후 브롤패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. 그럼 혜택을 알아볼까요?
추가 진행,
해당 시즌 브롤패스 스킨의 두 가지 색상 버전,
특별 플레이어 칭호,
그 외에 엄청난 혜택까지.
이제 보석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더욱 많아졌어요. 예를 들어 신화 스킨이나 진행도 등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죠.
중요한 게 하나 더 있죠. 이제 미보유 brawler의 스킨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. 획득하면 카탈로그에 저장되죠.
첫 월간 브롤패스 시즌은 1월 4일에 시작됩니다. 바로 기묘한 서커스 시즌이 끝난 다음에요.